안녕하세요. 달님유입니다. 오늘은요, 레몬에이드 미니어처 만들어 볼 건데요. 제가 요게 오렌지 주스예요. 근데 요런 방법과는 진짜 다르게 만들 거고요. 이 점토로만 오늘은 만들 거예요. 이 생모래가 노란색이 없기 때문에 솔직히 레몬에이드 만들 땐 노란 색깔 쓰잖아요. 근데 없어가지고 그냥 점토로 확 뒤덮으려고요. 이쁘죠? 네, 저한테는 이쁜 거예요. 아무튼 저런 것과는 전혀 다른 형식의 에이드를 만들어 볼 건데 준비물 소개할게요. 천사점토 준비해 주시고요. 뭐지 이거? 그리고 휘핑 토핑과 휘핑 토핑을 짜주셔도 되고요. 저는 그냥 만든 거 휘핑 토핑과 노란색 물감, 이거 생물에 뚜껑 빼고 통인데 여기다가 담을 거예요. 레몬에이드 이런 통, 꾹꾹 눌러줄 도구, 글라스 데코나 코디펜 노란 색깔 준비해 주시고요. 핀셋, 이걸 레몬 토핑인데 제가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거 SUNNY06131님과 교환할 때 받은 거예요. 굉장히 많이 주셔가지고 만드는 건데 레몬 토핑이에요. 준비해 주시고요. 이뻐요, 굉장히. 제 눈에는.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먼저 여기 천사점토에다가 이 노란 색깔 이 물감을 좀 물들여주세요. 뿅. 네, 지금 이거 천사점토 지금 양 맞추고 있는 중인데 이게 아마도 꽉 차야 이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그래서 이렇게 양을 맞춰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좀 흰 색깔로 길게 해서 이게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그걸 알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꾹꾹 눌러보시면 이 정도가 남기 때문에 이 정도가 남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잘 하셔야 되는데 들어갔다. 네, 이러시면 그냥 핀셋으로 확 집어서 올려주세요. 그럼 빠져요, 이렇게. 아이고. 네, 어쨌든 이렇게 노란색으로 물들여주세요. 네, 이렇게 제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물들였는데요. 하도 물감이 안 나와서 파가면서 했거든요. 잘 보시면 핀셋 막 노란색 막 묻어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. 그래가지고 네, 이렇게 일단 해주신 다음에 지금 화면보다 좀 더 진해요. 이게 지금 빛 때문에 한 이 색깔인데 이렇게 하셔가지고 조금 놔두시고요. 글라스 데코가 필요한데요. 지금부터는 일단은 글라스 데코를 맨 밑에다가 좀 짜주세요.
그 다음에 퍼지시게 두드려주세요. 퍼져야 되거든요, 이게. 네, 어쨌든 이렇게 골고루 펴지게 해주세요. 네, 이렇게 지금 다 옆에 묻어가면서 이렇게 했는데 옆에 묻은 건 상관이 없어요. 괜찮기 때문에 어차피 이걸 레몬색으로 이걸로 뒤덮일 거니까. 네, 이제는 요거를 일단은 요거를요 좀 더 주물럭주물럭 거려주시고, 네, 이제는 다 쓴 건요 이렇게 다 썼어요. 이렇게는 다 썼으니까 놔두시고 이렇게 하셔서 이게 안에 다 들어가야 되는데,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 안에 꽉 들어가게 하셔야 돼요. 진짜 꽉 들어가게 하셔야 되는데, 아, 저런 거 옆으로 나오면 안 되는데. 저 옆으로 딱 다 나왔는데. 이게요, 이렇게 했다고 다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. 저 안에 진짜 분명히 있어요. 저 안에 분명히 다 꽉 찼나? 예, 아닐 텐데. <laughs> 저 안에도 꼭 넣어주세요. 좀 뗄게요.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꽉 차니까. 여기 안에도 막 다 있는데 왜 안 되지? 이게 좀 양 맞추는 게 제가 해봤는데 어렵더라고요. 제가 이걸 해봤거든요, 옛날에. 이 레모네이드를 레진 이런 걸로 만드셔야지 더 이뻐요. 진짜 제가 해본 것 중에 경험이에요, 경험. 제가 레진이 없어가지고 굳는 게 그나마 투명 매니큐어잖아요. 그거 사용해도 된다길래 했는데 그거 한 번 하고 저 망쳤어요. 하지 마세요. 안 좋으니까. 저 그거 한 번 했다가 이 플라스틱 통이요, 녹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반으로 갈라지고 그래가지고 냄새나고 그래서 그때 진짜 완전 망쳤었어요. 그다음에 남은 거를 다 넣어주세요. 그럼 딱 된다. 우와. 진짜 딱 되네요.
좀 살짝 옆으로 빼야 되는데. 이걸 왜 옆으로 빼냐면 이거 나중에 글라스 데코를 살짝 올려야 해서 흐를까봐 그런 거거든요. 네, 이렇게. 이것만 해도 6분이야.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하실 거는요. 이제 이건 다 썼고요. 여기 밑에 있는 건 떼가지고 그냥 버려주시면 되는데 어찌됐든간. 아이고, 네, 이제 다 썼고 이제는 이렇게 쓰여요. 일단 여기 위에다 토핑을 좀 이쁘게 놔둬주세요. 뿅. 네, 먼저 휘핑 토핑을 올려볼 건데요. 요것처럼 두 개만 놔둘 거라서 여기다가 글라스 데코를 네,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휘핑 토핑 이쁜 거 골라서 올려주세요. 뿅! 뿅! 네, 이렇게 저는 휘핑크림이 좀 이상하지만 귀엽잖아요, 그래도. <laughs> 이렇게 이런 거를 <clears throat> 올려주었는데요. 여기 옆에다, 아니, 뒤에다가 안 떨어지도록 뒤에다가 해주시고요. 앞에다가 보이니까 귀엽죠, 휘핑크림이? 이상하다, 근데 살짝. 아이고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휘핑크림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레몬 토핑을 올리실 건데 뭐 레몬 토핑은 다 이쁘니까 제가 볼 땐 이쁘더라고요. 두 개 골라주시고, 아니다, 두께가 안 맞는데. 저거 두 개 쓸게요. 일단은 아, 아니다. 저 하나는 저렇게 두 개 쓸 거고 이쁘게 또 여기다가 올려주세요. 뿅! 뿅! 네, 지금 9분인데요. 시간 너무 많이 걸렸다. 네, 이렇게 해서 레모네이드를 완성했습니다. 이상하죠? <laughs> 하하하하하. 이게 원래 생모래까지 하면 진짜 이쁜데 생모래를 못했어요. 다 써가지고.
괜찮아요. 귀엽잖아요, 그래도. 이렇게 마무리샷 하고 끝낼게요. 아, 초점이 안 맞춰지는 듯. 좀 크게 할게요. 아, 초점이. 이게 왜 초점이 안 맞춰지죠? 네, 맞춰졌네요. 네, 이거랑 이거랑 참 비교가 되는 주스 같지만 그래도 귀엽잖아요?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레모네이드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